알콜 0.5도 이상은 금지되던 시대가 있었다. 깨끗한 물 한 컵에 위스키 한 방울이 섞이면 금지되던 시대. 사람들은 자신의 혈액 속에 알콜이 섞일 수 없는 것을 용납하지 못했다. 술을 원하던 이들은 지하로, 동굴로 술을 만들기 위해 숨기 시작했다. 커티삭 프로히비션. 프로히비션은 금주법을 뜻하는 단어다. 그래서인지 이 술은 마치 금주법을 기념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병 위에 쓰여진 1923년도는 미국에서 금주법이 한창 시행되던 때였다. 기존의 초록색 커티삭 병과는 달리 병의 색이 아주 짙다. 일반적인 위스키의 병이 투명하고 샛노란 색을 드러내는 것과 달리 이 술병은 검게 칠해진 병 속에 자신의 색깔을 숨겨놓고 있다. 라벨만 뜯어내면 이 속에 든 것이 술인지 약인지 누가 알 수 있었을까? 기존의 커티삭이 잔잔한 바다의 표면과 같은 느낌이라면 커티삭 프로히비션은 깊고 깊은 심해와 같은 느낌이다. 깊고 깊은 바닷속에도 파도는 있을까 궁금했던 어렸을 적 질문에 대한 대답을 커티삭 프로히비션을 마시며 얻게 되었다. 파도와 파도가 부딪혀 평형을 이루는 짙고 짙은 어둠의 바다가 느껴진다. 커티삭 프로히비션은 샷잔과 어울린다. 0.5도가 넘는 술을 마시지 못하던 그때를 무시하듯 이 술은 50도나 되는 술이다. 알코올 도수가 50도가 되는 술을 목구멍에 때려 넣었을 때 범선의 돛이 강한 바람을 만나 갑자기 부풀어 오르는 것처럼 온몸이 일순간 부풀어 오르는 느낌이 든다. 향에서는 짙은 바닐라의 향이, 맛에서는 오래 묵혀둔 짙은 건포도와 매운 나무의 맛이 난다.
커티삭 프로히비션을 앞에 두고 타로 카드를 뽑아본다. Strength, 힘 카드가 나왔다. 강력한 힘에는 끌려갈 수밖에 없다. 강압적인 힘에 벗어나려 발버둥 치려 하기보다 가끔은 그 힘에 순응하여 따를 때가 필요하기도 하다. 물론 그 강력한 힘의 방향이 어느 쪽을 향하는지는 중요하다. 얕은 바다에서 허우적대던 나는 깊은 심해로 끌려갈수록 점점 더 자유로워진다.